대상포진이 무엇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. 띠 모양 물집과 타는 듯한 통증. 이 증상 대상포진일 수 있습니다. 대상포진은 수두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몸속 신경에 숨어 있다가 면역력이 떨어지면 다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이런 분들 조심하세요. 오십 세 이상. 면역 저하, 특히 암, 당뇨, 스트레스, 과로. 만성질환자. 주요 증상은 몸 한쪽에 띠 모양 물집, 타는 듯한 심한 통증, 때로는 발진 없이 통증만. 합병증은 포진 후 신경통 수개월 수년 지속, 심하면 실명, 안면 마비도. 치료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항바이러스제 빠르게 투여, 진통제 신경통 치료 병행. 전염이 될까요? 수포 접촉 시 수두로 전염 가능. 성인 간 대상포진은 직접 전염되지 않습니다. 그 예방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? 오십 세 이상 꼭 예방접종 받으세요. 대상포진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닙니다. 신경계 질환입니다. 조기 치료가 핵심입니다.